이 이야기는 병원이나 업계에서 변비 환자분들에게 절대 먼저 꺼내지 않는 이야기입니다. 변비가 있으시다고요? 그럼 채소를 드세요. 상추, 배추, 고구마, 샐러드. 식이섬유가 답입니다. 얼마나 많이 들으셨습니까? 그런데 저는 오늘 여러분의 상식을 완전히 뒤집는 말씀을 드리려 합니다. 여러분이 변비를 고치려고 그토록 열심히 챙겨 드셨던 그 채소가 사실은 여러분의 변비를 최악으로 만들고 있었을지도 모른다는 사실입니다. 잠시 후 이 영상을 끝까지 보셔야 하는 이유가 나옵니다. 만약 여러분이 나는 물도 이 리터씩 마시고 채소도 정말 열심히 먹는데 변비가 도무지 낫질 않는다고 생각하신다면 오늘 이 영상이 여러분의 마지막 해답이 될 것입니다. 안녕하세요. 위와 장 소화기 질환을 이십 년간 연구해온 한의학 박사 이진숙입니다. 제가 이 콘텐츠를 만드는 이유는 단 하나입니다. 너무나 많은 분들이 잘못된 상식에 매여 밑이 빠지는 고통을 매일같이 참고 사시는 것이 너무나 안타까웠기 때문입니다. 병원에서 삼 분 진료로는 도저히 다 설명할 수 없는 우리 몸의 근본 원리가 있습니다. 오늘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이 수십 년간 몰랐던 노인성 변비를 악화시키는 진짜 주범을 알게 되어 화장실을 두려움이 아닌 해방감의 장소로 바꾸는 놀라운 변화를 경험하게 될 겁니다. 본격적인 이야기 시작 전에 이 영상을 어디서 시청하고 계신가요? 혹시 지금도 아랫배가 묵직한 채로 소파에 앉아 계신가요? 댓글로 편하게 남겨주세요. 그리고 이 채널을 구독하시면 앞으로 병원에서는 들을 수 없는 내 몸을 살리는 진짜 건강 정보를 가장 먼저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 변비가 왜 생긴다고 생각하십니까? 대부분 덜 먹어서 식이섬유가 부족해서라고 생각하십니다. 물론 젊은 층의 변비, 스트레스로 장이 꼬이고 경련을 일으키는 경련성 변비는 그럴 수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 제가 집중적으로 말씀드릴 것은 바로 노인성 변비, 다른 말로 이완성 변비입니다. 이완성 변비. 말이 좀 어렵죠? 쉽게 비유해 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장을 음식을 밀어내는 튜브라고 생각해 보세요. 젊고 건강한 사람의 장은 고무처럼 탄력이 넘치고 안쪽이 촉촉합니다. 음식이 들어오면 힘차게 쥐어짜서 쭉쭉 밀어냅니다. 그런데 이완성 변비는 이 튜브가 오래돼서 힘이 쭉 빠지고 안쪽이 바짝 말라붙어버린 상태입니다. 탄력이라고는 찾아볼 수 없고 그저 축 늘어져 있는 게으른 장이 된 것이죠. 이런 상태에서 변비를 고치겠다고 식이섬유가 풍부한 채소, 고구마, 현미밥을 잔뜩 밀어 넣으면 어떻게 될까요? 안 그래도 힘이 없어서 빌빌대는 튜브 안에 뻑뻑하고 마른 종이 뭉치를 쑤셔 넣는 것과 똑같습니다. 그 채소들이 장 속에 얼마 남지 않은 물기마저 흡수해서 더 단단하고 거대한 벽돌이 되어 장을 꽉 틀어막아 버립니다. 이러니 변이 나올 리가 있겠습니까? 오히려 배는 가스로 빵빵해지고 속은 더부룩하고 아랫배를 만져보면 얼음장처럼 차가워집니다. 힘이 없는 장이 그 무거운 식이섬유를 밀어내지 못하고 그 안에서 부패가 시작되는 겁니다.
혹시 여러분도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고구마나 양배추가 장에 좋다고 해서 잔뜩 먹었는데 오히려 가스만 차고 며칠 동안 화장실을 더 못 가셨던 경험 말입니다. 지금 댓글에 솔직하게 남겨보세요. 여러분이 드신 고구마, 양배추가 나에게 맞는지 안 맞는지 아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그 음식을 드신 다음 배가 부풀어 오르는지, 가스를 배출하고 싶은데 시원하게 나오지 않고 속만 불편한지를 보세요. 그리고 배꼽 주변을 만져봤을 때 평소보다 더 차가운 냉기가 돈다면 여러분은 그 채소를 줄이셔야 합니다. 다음 내용은 절대 놓치면 안 됩니다. 제가 지금부터 십 년 넘게 저를 찾아오셨던 잊을 수 없는 한 환자분의 이야기를 해드릴까 합니다. 이 이야기는 어쩌면 바로 당신의 이야기일 수도 있습니다. 칠 년 전쯤이었을 겁니다. 칠십사 세의 오 여사님 가명이 따님의 부축을 받고 진료실 문을 열고 들어오셨습니다. 첫인상부터 기력이 하나도 없는 바싹 마른 낙엽 같은 모습이셨습니다. 얼굴은 누렇게 떠 있었고 말씀하시는 목소리에는 힘이 전혀 없었죠. 원장님, 나 좀 살려주세요. 나 이러다 정말 죽을 것 같아요. 무슨 사정이신지 여쭤보았습니다. 화장실을 못 가요. 얼마나 못 가셨습니까? 일주일은 기본이고 어떨 땐 십 일도 넘어가요. 이젠 약도 안 들어요. 이분은 지난 십오 년간 변비로 안 해본 것이 없는 분이셨습니다. 좋다는 유산균은 다 드셔봤고 매일 아침마다 사과와 케일을 갈아서 스무디를 만들어 드셨습니다. 점심엔 샐러드와 고구마를 드셨고 저녁엔 현미밥에 나물 반찬을 드셨죠. 심지어 물도 하루에 이 리터를 꼭꼭 채워서 드셨습니다. 누가 봐도 건강 교과서처럼 사셨는데 왜 변비는 괴물이 되어 이분을 집어삼키고 있었을까요? 원장님, 화장실에 앉아있는 게 지옥이에요. 변이 나오려고 하는데 마치 시멘트 덩어리가 박혀 있는 것 같아요. 아무리 힘을 줘도 안 나와요. 힘을 주다 보면 얼굴이 터질 것처럼 새빨개지고 혈압이 뒷목까지 치솟는 게 느껴져요. 이러다 정말 변기 위에서 쓰러지겠다 싶어서 무서워서 이젠 관장약 없이는 아무것도 못해요. 따님 말씀이 나중에는 관장도 안 돼서 물리적으로 파내야 하는 지경까지 이르렀고 변이 너무 단단해서 변기가 막히는 일도 다반사였다고 합니다. 그 고통이 오죽했으면 식욕이 떨어져 밥을 못 드시니 몸무게가 일 년 만에 팔 킬로그램이나 빠지고 근육이 다 녹아내려 노쇠 증상이 심각하게 와버린 겁니다. 변비가 단순히 못 사는 문제가 아니라 한 사람의 삶 전체를 무너뜨리고 있었던 거죠. 저는 오 여사님의 배를 진찰했습니다. 아니나 다를까 배가 빵빵하게 부어 있었지만 만져보는 제 손이 시릴 정도로 배가 차가웠습니다.
그리고 혀를 보니 혓바닥이 논바닥처럼 쩍쩍 갈라져 있고 백태 하나 없이 새빨갛더군요. 맥은 금방이라도 끊어질 듯이 약했습니다. 이건 진액 고갈이었습니다. 몸 안에 수분과 기름기, 즉 진액이 다 말라붙어버린 겁니다. 저는 따님께 그리고 오 여사님께 아주 단호하게 말씀드렸습니다. 어머님, 지금부터 어머님이 좋다고 믿고 해오신 것들을 전부 중단하셔야 합니다. 두 분 다 눈이 동그래지셨죠. 네? 원장님, 그럼 뭘 먹어요? 첫째, 당장 그 차가운 샐러드와 스무디를 끊으세요. 둘째, 아침마다 드시는 그 찬물 이 리터도 중단하세요. 셋째, 뻑뻑한 현미밥과 고구마도 지금은 드시지 마세요. 아니, 그럼 변비가 더 심해지잖아요. 아닙니다. 어머님. 어머님의 장은 지금 힘이 없고 차갑고 메말라 있습니다. 비유하자면 불씨가 꺼져가는 차가운 아궁이입니다. 그런데 어머님은 그 아궁이에 불을 떼기는커녕 젖은 장작 차가운 채소만 냅다 들이붓고 찬물 냉수를 끼얹고 계셨던 겁니다. 그러니 불이 붙을 리가 있나요? 지금 어머님께 필요한 건 더 많은 식이섬유가 아니라 첫째도 보온이고 둘째도 윤활유입니다. 저는 그분께 아주 특별한 처방을 내렸습니다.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찬물 대신 따뜻한 소금물 따소물 오백 밀리리터를 마실 것. 밥은 쌀밥으로 부드럽게 지어 드시고 반찬으로 따뜻한 미역국을 국물 위주로 드실 것. 그리고 매일 아침 공복에 이것을 한 숟가락씩 드실 것. 이것이 무엇인지는 잠시 후에 자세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것이 오늘 이야기의 핵심입니다. 오 여사님은 반신반의 하셨습니다. 원장님, 정말 이렇게만 해도 됩니까? 채소를 안 먹는데. 저를 믿고 딱 이 주만 해보십시오. 이 주 뒤에도 변화가 없으면 그때 다시 채소를 드십시오. 그렇게 일주일이 지났습니다. 따님에게서 전화가 왔습니다. 목소리가 약간 상기되어 있었죠. 원장님, 어머니가 오늘 아침에 화장실에 다녀오셨어요. 물론 십오 년 묵은 변비가 하루아침에 뻥 뚫린 것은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시멘트 같던 변이 바나나 모양을 갖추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무엇보다 지옥처럼 느껴지던 고통이 줄어들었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한 달 뒤 오 여사님이 진료실에 혼자 걸어 들어오셨습니다. 부축 없이 본인 힘으로 말이죠. 얼굴에 혈색이 돌기 시작했고 무엇보다 웃음이 돌아왔습니다. 원장님, 나 이제 살 것 같아. 매일 아침이 무섭지가 않아. 이렇게 시원하게 살아본 게 얼마만인지 모르겠어요. 이젠 밥맛도 돌아서 살이 좀 붙은 것 같지 않아요? 그분은 단순히 변비만 치료된 게 아니었습니다. 장이 따뜻해지고 진액이 차오르기 시작하자 몸 전체의 기능이 살아나기 시작한 겁니다. 변비라는 괴물을 잡으니 삶의 질이 통째로 바뀐 순간이었습니다.
자, 그렇다면 제가 오 여사님께 처방했던 그리고 여러분께 가장 강조하고 싶은 이것, 즉 이완성 변비의 핵심 무기인 윤활유는 과연 무엇일까요? 바로 기름지방입니다. 네? 변비의 기름이라고요? 놀라시는 분들 많으실 겁니다. 우리 몸의 진액은 물로만 이루어져 있지 않습니다. 물과 기름이 적절히 섞여 있어야 합니다. 특히 배변을 부드럽게 하려면 장의 기름칠이 꼭 필요합니다. 미끄럼틀을 생각해 보세요. 미끄럼틀이 아무리 깨끗해도 건조하고 뻑뻑하면 잘 내려가지 않습니다. 거기에 물을 붓는 것보다 왁스칠이나 기름칠을 살짝 해두면 어떻게 되죠? 쑥 하고 미끄러져 내려갑니다. 여러분의 변도 마찬가지입니다. 변이 장을 통과할 때 이 기름이 윤활유 역할을 해서 부드럽게 쑥 빠져나오게 도와주는 겁니다. 한의학에서는 이를 윤장통변이라고 부릅니다. 즉 장을 윤택하게 하여 변을 통하게 한다는 뜻이죠. 그래서 한의학 처방에는 호두, 잣, 복숭아, 시도인, 살구시행인처럼 기름기를 가진 씨앗 재료가 많이 들어갑니다. 제가 여러분께 강력하게 추천하는 첫 번째 기름은 바로 들기름입니다. 그런데 잠깐만요. 아무 들기름이나 드시면 안 됩니다. 마트에서 파는 고온에서 볶아서 짜낸 갈색 들기름은 안 됩니다. 열을 가하면 좋은 성분이 파괴됩니다. 반드시 냉압착 또는 생들기름이어야 합니다. 산화가 아주 잘 되기 때문에 반드시 냉장 보관하셔야 하고 절대로 요리에 쓰거나 열을 가하면 안 됩니다. 이것을 어떻게 드시느냐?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공복에 밥숟가락으로 한 스푼 그냥 드시는 겁니다. 혹은 식사하실 때 나물 무침이나 밥 위에 살짝 뿌려서 드시는 것도 좋습니다. 오 여사님께 처방했던 것이 바로 이 생들기름 한 스푼이었습니다. 이 기름이 바싹 마른 장에 들어가서 딱딱한 변을 부드럽게 코팅해주고 장벽을 자극해서 꿈틀거리게 만든 겁니다. 혹시 여러분 중에 나는 들기름 향이 싫다 혹은 더 빠른 효과를 원한다 하시는 분이 계신가요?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바로 중요한 내용 나옵니다. 지금부터 말씀드릴 두 번째 기름은 효과가 정말 빨라서 삼십 분 안에 신호가 온다고들 말하는 아주 특별한 기름입니다. 바로 버터입니다. 네? 버터요? 그 느끼한 걸 먹으라고요? 네, 맞습니다. 버터입니다. 이건 제 개인적인 경험이기도 합니다. 저도 나이가 육십이 넘어가면서 소화 기능이 예전 같지 않다는 것을 느낍니다. 때로는 아랫배가 묵직할 때가 있죠. 그럴 때 저도 이 방법을 씁니다. 왜 버터일까요? 나이가 들면 위산도 잘 안 나오고 이것도 잘 안 나옵니다. 바로 담즙입니다. 이 담즙이 변비 해소에 엄청난 역할을 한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담즙은 우리가 먹은 지방을 소화시키는 역할도 하지만 그 자체가 장의 운동을 자극하는 천연 각성제입니다.
그리고 장내 유해균을 살균하는 역할도 하죠. 그런데 이 버터 같은 좋은 동물성 지방이 몸에 들어오면 간과 담낭 쓸개를 자극해서 이 담즙을 콸콸 뿜어내게 만듭니다. 담즙이 뿜어져 나와 장을 자극하니 게을러터졌던 장이 어이쿠 하고 놀라서 꿈틀거리기 시작하는 겁니다. 동시에 버터의 기름 성분이 윤활유 역할까지 해주니 그야말로 일석이조인 셈이죠. 제가 알려드리는 방법은 모닝 버터 커피입니다. 물론 커피를 너무 많이 마시면 안 좋지만 아침에 꼭 한 잔 드시는 분들이라면 그 커피에 버터를 반 조각 약 오 지에서 십 지 정도를 넣어서 녹여 드셔보세요. 마치 고소한 라떼 같은 맛이 납니다. 저탄고지 하시는 분들이 마시는 방탄 커피는 버터를 삼십 지씩 넣고 코코넛 오일까지 넣지만 우리는 그럴 필요 없습니다. 변비가 있고 몸이 약하신 분들은 오 지에서 십 지 정도만 하셔도 배변에는 충분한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거 마시고 삼십 분 만에 화장실 갔다고 말씀하십니다. 저도 그 효과를 매번 느끼고 있습니다. 원장님, 저는 커피를 안 마시는데요. 좋은 질문입니다. 그런 분들은 이렇게 해보세요. 따뜻한 밥 위에 버터 한 조각을 올리고 간장을 살짝 타서 비벼 드셔보세요. 이게 또 별미입니다. 고소하고 맛있으면서 장에 윤활 작용을 해줘서 변을 부드럽게 보실 수 있습니다. 혹시 유당불내증이 걱정되신다면 유당을 제거한 기버터라는 것을 활용하셔도 좋습니다. 다만 여기서 아주 중요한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만약 본인이 간, 담낭, 췌장에 심각한 문제가 있거나 위 절제술을 받아서 지방 섭취를 제한해야 하는 분이라면 이 방법은 쓰시면 안 됩니다. 하지만 그런 분들이 아니라면 일반적인 노인성 변비에는 이 버터가 아주 훌륭한 해결책이 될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여러분이 해야 할 것을 알았으니 반대로 절대 하지 말아야 할 것을 말씀드릴 차례입니다. 변비가 있는 분들이 이것 때문에 오히려 장이 막혀서 응급실에 실려가는 경우도 있습니다. 첫 번째가 바로 식이섬유 환이나 가루입니다. 대표적으로 다시마환, 차전자피 같은 것들이죠. 이것들은 순수한 식이섬유 덩어리입니다. 이것들이 효과를 내는 원리는 몸 안에 물을 흡수해서 팽창하면서 장을 밀어내는 겁니다. 그런데 제가 아까 뭐라고 말씀드렸죠? 노인성 변비는 장이 힘이 없고 메말라 있습니다. 안 그래도 물이 부족한 장에 물을 빨아들이는 스펀지를 넣어버리면 어떻게 될까요? 그리고 안 그래도 힘이 없는 장에 사십 배로 불어난 거대한 덩어리를 밀어내라고 하면 밀어낼 수 있을까요? 절대 못 밀어냅니다. 오히려 그 안에서 딱딱하게 뭉쳐서 장을 틀어막고 배가 터질 듯이 아파오는 장폐색이 올 수도 있습니다. 젊고 장에 힘이 넘치고 물을 정말 많이 마시는 사람에게는 효과가 있을지 몰라도 기력이 쇠한 어르신들에게는 독이 될 수 있습니다.
제발 함부로 드시지 마십시오. 두 번째로 피해야 할 것은 아침 공복의 찬물입니다. 찬물이 장의 반사적인 운동을 일으켜 배변에 도움이 된다는 말도 있지만 그건 열이 많은 사람들에게나 해당합니다. 배가 차갑고 소화 기능이 떨어진 분들이 찬물을 들이켜면 가뜩이나 꺼져가는 장에 불시에 찬물을 끼얹는 격입니다. 장이 더 게을러지고 복통이 생길 수 있습니다. 그럼 무엇을 마셔야 할까요? 다음 내용은 여러분의 수분 섭취 습관을 완전히 바꿀 겁니다. 바로 따소물입니다. 오 여사님께도 처방했던 바로 그 물입니다. 그냥 맹물은 특히 나이 드신 분들은 마셔도 세포로 흡수가 잘 안되고 소변으로 다 빠져나가기 쉽습니다. 하지만 따뜻한 물에 소금을 타면 이야기가 달라집니다. 우리 몸의 체액 염도와 비슷하게 맞춰주는 겁니다. 마치 링거 주사를 맞는 것과 비슷한 원리죠. 이렇게 마신 물은 우리 몸에 피가 잘 돌게 하고 바싹 마른 장을 촉촉하게 풀어줍니다. 만드는 법은 간단합니다. 사십 도 정도 되는 따뜻한 물 오백 밀리리터에 좋은 천일염 같은 미네랄 소금을 삼지 정도 티스푼으로 반 스푼 정도 타서 아침 공복에 천천히 드셔보세요. 배가 따뜻해지면서 장이 부드럽게 풀리는 것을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소금물이 좀 거북하다 하시는 분들은 따뜻한 미역국이나 뭇국, 북엇국을 드세요. 여기서 핵심은 건더기가 아닙니다. 바로 국물입니다. 많은 분들이 짜다고 국물은 피하고 건더기만 드시는데 변비에는 그 반대로 하셔야 합니다. 염도와 전해질이 녹아있는 그 국물이 우리 몸에 들어가야 수액처럼 작용해서 장을 풀어줍니다. 건더기만 드시면 또 막힙니다. 부드러운 국물 위주로 드시는 것 잊지 마십시오. 마지막으로 변비를 유발하는 의외의 음식들이 있습니다. 바로 탄닌 성분이 많은 음식입니다. 예를 들면 덜 익은 감, 홍차, 녹차, 밤, 도토리묵 같은 것들입니다. 탄닌은 떫은 맛을 내는 성분인데 장 점막에 들러붙어서 변을 더 딱딱하게 뭉치게 만듭니다. 변비가 심하시다면 이런 음식들은 잠시 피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지금까지 음식에 대해 길게 말씀드렸습니다. 하지만 이것만으로는 부족합니다. 기운이 떨어지고 진액이 부족해지는 근본 원인을 잡아야 합니다. 첫째, 움직임입니다. 너무 앉아있거나 누워만 계시면 장도 같이 누워서 움직이질 않습니다. 힘든 운동이 아닙니다. 그냥 산책하십시오. 집 안이라도 걸어 다니십시오. 장이 운동할 수 있게 몸을 움직여 주셔야 합니다. 둘째, 스트레스와 수면입니다. 여러분이 긴장하거나 스트레스를 받으면 입이 바짝바짝 마르는 경험 다 있으시죠? 그때 여러분의 입만 마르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의 장도 똑같이 바짝바짝 마르고 있습니다. 스트레스는 우리 몸의 진액을 말리는 주범입니다. 그리고 이 진액은 우리가 잠을 잘 때 만들어집니다. 밤에 잠을 못 자면 다음날 입이 마르고 피부가 푸석한 것처럼 장도 말라붙습니다. 편안하게 마음을 가지시고 숙면을 취하셔야 합니다. 그것이 진액을 보충하는 최고의 길입니다.
자, 오늘 정말 긴 시간 동안 이완성 변비에 대해 특히 기존의 상식을 뒤엎는 이야기를 해드렸습니다. 오늘 영상에서 다룬 핵심 포인트 세 가지를 요약해 드리겠습니다. 하나. 노인성 변비라면 채소에 대한 집착을 버리십시오. 힘이 없고 메마른 장에 뻑뻑한 식이섬유는 오히려 독이 될 수 있습니다. 특히 차가운 샐러드, 스무디를 주의하세요. 둘째, 윤활유를 채우십시오. 아침 공복에 생들기름 한 스푼 혹은 모닝 버터 커피 한 잔으로 담즙을 분비시켜 장을 깨우고 기름칠을 하십시오. 셋째, 찬물 대신 따뜻한 소금물이나 국물을 드십시오. 장은 따뜻해야 움직입니다. 수액을 맞듯이 체액과 비슷한 따뜻한 국물로 장을 촉촉하게 풀어주십시오. 오늘 당장 시작해보세요. 내일 아침 냉장고에 넣어둔 차가운 샐러드 대신 따뜻한 밥에 버터 한 조각을 비벼 드셔보시는 겁니다. 그리고 찬물 대신 따뜻한 소금물 한 잔으로 아침을 시작해 보십시오. 여러분의 지긋지긋했던 아랫배의 시멘트가 부드러운 바나나로 바뀌는 기적을 경험하게 될지도 모릅니다. 오늘 당장 시작해 보세요. 그리고 이 영상이 여러분의 고통에 조금이라도 답이 되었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꼭 눌러주셔야 합니다. 여러분이 눌러주신 좋아요 하나가 제가 다음 영상을 만드는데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앞으로 더 깊은 건강 정보를 받아보시려면 구독 버튼 잊지 마십시오. 여러분의 장이 편안해지는 그날까지 저 박동진이 함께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